여러분, 바나나티비입니다. 오늘은 제가, 제가 새로운 그 월드를 제가 아예 기차 하트라고 제가 만들었습니다. 이 제가 만든 거고요. 이건 이건 좀 제가 지금 실험을 안 해봐가지고 지금 여러분이랑 하려고 이렇게 마음을 먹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탈게요. 어, 느립니다. 근데 갑자기 빨라지는 거. Wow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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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w. 짜리 안 비켜 씨. Wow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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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w. 제가 이거 지금 제가 stone 코스, coaster 만드는데 아, 너 때문이지. 코스터 만드는데 아직 초보라서 좀 탑시다. 야, 참. Wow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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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와와와와와와 오리 모양 끝. 와우, 대박입니다, 여러분. 일단 잘 아침이 됐습니다.
내가 예전에 가방 못 잡고
야, 근데 멀리서 보면 진짜 대박이에요. 제가 한 개 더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싫어서 그런 거 아니야. 이 학년인데 뭐 그런 게 뭐 있어.
네, 여러분 지금 반을 아
어제 그저께 전화 와가지고
반까지는 이렇게 만들었어요.
가까운 데로 가지 왜.
꼬불꼬불 코스터를 이제 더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완성했습니다.
큰 딸인데 그래.
아까 전보다 헐 빼 나와요.
엄청 말랐어.
야, 이거 비교랑 안 되는데 이거랑? 비교도 안 돼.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러니까 탄수 다이어트가 뭔데 탄수화물 안 먹고 고기만 먹는 거야. 뭐 건강도 안 좋아도 또 바빠서 놀아야 되고 뭐 일도 많어. 노는 일도 많어.
잠깐만, 이거 아씨 있어봐 씨.
놀아야 되고.
여기다가 에메랄드 그냥 설치합시다.
뭘 하면서 일을 해. 몰아요. 응. 자기 언니도 충전시키고 아빠도 충전시키고 자기 핸드폰을 충전시키고 알람을 못해서 못 깼다는 거야.
갑니다. 어허, 장 발라지기.
그래서 내가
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.
그러면 언니 알람이 울리든 아빠 울릴 때 깼어야지.
좋아, 신나는데 이거.
네가 생각이 있는 애냐. 딱 그러고 말해. 기집애가 온 생각이 나 챙겨놨. 어우, 열받아 죽겠어. 나 닮아서 그렇다고 친구. 와, 이제는 막 열받아 죽는 거야.
와우. 방송에서 망치도록.